처음 맡아가지고 어설픈 점이 많지만 그 아주 잘 부르시는 노래로 커버해 주실 걸로 믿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어, 그 오늘 두 분 빠졌네요. 그 김계호 전 회장께서 일이 있어서 빠지시고 지금 김종국 회원이 어, 미국에서 열렬한 응원을 어, 보내고 있다고 오늘 아침에 카톡으로 서로 주고받았습니다. 십일월에는 그 김종국 회원은 새벽에 그 인천공항에 도착하면 저녁에 우리 하는 그 연주회에 참석을 하신대요. 그러니까 그 김종국 선배 얘기를 들으니까 비행기, 이 미국으로 왔다 갔다 하는 비행기를 탈 때마다 새로운 곡 하나를 마스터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아주 지루하지 않게 그 저 미국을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노래를 그냥 집중적으로 딱 인천공항에 내리면 새로운 곡 하나를 외워서 부를 정도로 그렇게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참 보고, 보고 배울 게 많습니다. 어, 오늘 또 저희 그 동호 회원들 외에 또 손인호 교수님께서 또 저 뒤에 와서 그 저희들을 좀 그 격려해 주시겠습니다. 조, 조, 조승현 회원님이 좀 이렇게 저 사, 사사를 그 레스 좀 배우, 배우시던가요?
예, 얼- 얼마 안 됐는데요.
네.
하여튼 뭐 만나게 돼서 한번 오신다 그래서 와서 한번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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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소보다 좀 떨려서 좀 잘 못 부르, 못 부르, 못 부른다고 생각하시고, 예, 좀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그럴 그럴 것 같아요.
예, 처음 그, 그 시작 오프닝은 최유미 양이 바이올린으로 우리 마음을 좀 이렇게 편안하게 해줄 겁니다. 네.